자, 이전 추천주 간단 체크하겠습니다. 자, 시작은 오늘 좀 밀린 채로, 그러니까 흐름상으로는 좀 아쉽게 밀린 모습이었고, 다만 이제 포인트로만 봤을 때 0.4% 코스피가 올랐고, 코스닥도 0.6% 반등을 했습니다. 하지만 흐름은 약간 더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이어지고 있죠. 간단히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크게 뭐 증시가 재밌는 건 아니에요, 사실. 예, 재밌는 흐름은 아니고, 그렇다고 오늘 뭐 하락도 아니지만, 예, 뭐 그런 상황이다. 애매한 거죠. 예, 애매한 상황에선 사실 뭐 수익이 그렇게 잘 나지 않을 수 있긴 합니다. 자, 바로 저희 종목들을 좀 체크해 보면요. 자, 일단 첫 번째 제이시스메디칼 같은 경우는 오늘 7,910원 마감이 됐고요. 아슬아슬하게 라인 지켰습니다. 하루 더 가져가고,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이탈 마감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희가 1,962원인데 이탈 마감이 나왔죠. 자, 그래서 이거는 제외하고 갑니다. 에이비프로바이오 오늘 962포인트 이탈 마감. 그래서 패 잡습니다. 패 잡고 제외를 좀 시켜주고요. 지니언스 같은 경우는 살았습니다. 하루 더 가져가고, 현우산업이 오늘 5,350원까지 반등을 나와줬거든요. 5,350원까지 올라와서 승 잡습니다. 그리고 얘도 제외를 좀 하도록 하겠고, 나이벡이 이탈 마감 나왔어요. 나이벡이 28,050원 정도 되는 구간. 네, 패 잡습니다. 제외하고요. 또 지엘팜텍은 또 오늘 강하게 반등 나왔죠. 1335포인트. 지엘팜텍 1435 해서 승 잡습니다. 얘도 제외를 좀 하고, 포메탈도 오늘 반등이 나왔어요. 포메탈이 4,790원까지. 아슬아슬하게 저희가 기본책 도달을 못했네요. 더 지켜봅니다. 자, 바디텍메드, 까뮤, ENC 다 가져가고, 어제 나온 게 이제 SY가 오늘 좀 밀렸는데 문제는 없고요. 신성이엔지 2425포인트까지 올라서 제외하고 1승 못 갖고, 이지케어텍이 시가부터 분출이 나왔죠. 이것도 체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승패를 잡아놨고, 현재 승률이 12월 달에 81% 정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높은 건 아니에요. 높은 건 아닌데 시장이 조금 애매한 부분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참작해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바로 추천으로 맺겠습니다.